네, 안녕하세요. 8월 19일 KB 모닝 LIVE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국내 마감 시황 및 금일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용준 연구원입니다.
네, 시황팀 이용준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9거래일 만에 반등 마감했습니다. 기관 순매수와 더불어 외환당국의 달러 환율 overshooting 평가에 환율이 8원 넘게 하락하며 지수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외국인의 전기전자 업종 순매도는 계속됐지만 선물과 코스닥을 순매수한 점은 긍정적이었습니다. 더불어 중국과 일본 등 아시아 증시가 미국 증시 약세에도 불구하고 강세를 보인 점도 투자 심리 완화에 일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업종별로는 자동차와 보험을 제외한 모든 업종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해외 증시 동향입니다. 미국 증시는 기업 실적 호조에도 불구하고 연준의 7월 FOMC 의사록을 통한 테이퍼링 시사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연준 위원들은 FOMC 의사록을 통해 앞으로 경제가 예상대로 진전이 있을 경우 자산 매입 속도를 줄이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보건당국에서는 9월 20일부터 모든 백신 접종자를 대상으로 코로나19 추가 예방접종을 실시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네, 한편 어제 중국 증시는 최근 하락으로 인한 저가 매수세와 그리고 중국의 코로나19 감염자 수 감소세 소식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관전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FOMC 의사록 공개를 통해 테이퍼링 발표가 가시화된 점은 오늘 증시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전일 기준 확진자 수가 2,000명을 상회할 것으로 예상되는 점도 투자 심리에 부정적인데요. 향후 물가와 고용지표 결과가 중요한 상황으로 당분간은 외국인 매도와 환율 변화에 따른 변동성 확대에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순서는 신흥국 경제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김효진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크로팀 김효진입니다. 신흥국 경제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최근 신흥시장국 경제는 코로나19 재확산, 그리고 중국의 경기 둔화, 미 연준의 테이퍼링 압력, 요 세 가지 압력에 노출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가 데이터를 쭉 보니 브라질이나 인디아 같이 경제 규모가 큰 신흥시장국의 경제 상황은 상대적으로 견조합니다. 다만 그동안 저희가 상대적으로 좀 지켜보지 않았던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태국 같은 아세안 국가들은 코로나19 재확산이 경제지표 둔화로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실제로 IMF는 지난 7월에 선진국 경제 전망은 상향 조정하면서 아세안 국가들의 경제 전망은 하향 조정한 바 있는데요. 이것에 대한 의미를 좀 생각을 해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아세안 지역이 글로벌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3% 내외로 크지 않습니다. 다만 저희가 그럼에도 아세안 경제를 봐야 되는 이유는 글로벌 수출에서 아세안이 차지하는 비중은 7% 가까이로 높기 때문입니다.
즉 풀어서 말씀드리면 수요에서의 영향은 크지는 않지만 공급 측면에서의 영향은 수요에 비해서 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중국은 코로나19 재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선제적인 봉쇄 조치를 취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아세안 지역의 코로나19 재확산 그리고 중국의 일부 지역 봉쇄가 맞물리면서 최근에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병목 현상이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판단합니다. 아세안 지역 경제 상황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자면 글로벌 코로나19 확산 속도는 지난 8월 이후에는 더 이상 빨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부분인데요. 이에 비해서 한국이나 태국, 말레이시아, 필리핀 같은 아세안 국가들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팬데믹 이후에 최고치 수준에서 많이 낮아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구글 모빌리티 인덱스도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제로 오른쪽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코로나19 확대와 구글 모빌리티 활동성 지수의 하락이 제조업 PMI 하락으로 지금 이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쪽 경기가 좋지 않은 물건들의 수급 차질이 영향을 받고 있는 가운데 중국에서도 일부 지역의 봉쇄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계 최대 항구인 메이산 컨테이너 부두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되면서 이쪽 항구가 폐쇄된 상황이고요. 최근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는 1년 전 대비 거의 3배 가까이 상승하고 BDI도 상승세를 지속하면서 병목 현상이 여전히 경제를 누르고 있음을 반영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세안은 어떤지 한번 본다면 아세안은 보통 원자재 수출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고무, 팜유 이런 원자재들도 수출을 하지만 자동차나 자동차 부품, 집적 회로나 자동 데이터 처리 기계 같은 다양한 품목들이 상위 수출 품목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부 원자재나 자동차 관련 제품의 생산 차질이 이어갈 가능성이 저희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단적으로 아세안 지역에서 생산되는 자동차는 세계 생산량의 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세안과는 거리가 좀 있어 보이지만 독일의 산업 생산이 최근에 3개월 연속 전월비 감소를 기록했는데 이러한 병목 현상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사실 아세안 국가들은 건전성은 모범생 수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코로나19 확산, 중국의 경기 둔화, 병목 현상 이런 것들 때문에 미 연준이 테이퍼링을 발표할 경우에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필요가 있을 수 있어서 저희는 주의를 요하자라는 의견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신흥시장 국가들은 지금 코로나19의 재확산 그리고 중국 경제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 무엇보다도 지금 테이퍼링 압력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브라질과 인디아 같은 좀 큰 나라들은 상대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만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 태국 같은 이 아세안 국가들이 코로나19가 재확산되는 부분이 경제지표 둔화로 최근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GDP에서 전 세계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3%대로 크진 않습니다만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7%나 되고 원자재나 자동차 쪽에 생산을 일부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수요보다는 공급 측면에서의 영향이 부정적인 영향이 좀 클 가능성이 있다라는 코멘트였습니다. 말씀드린 일부 원자재나 자동차 쪽의 생산 차질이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평가였습니다. 다음은 국내 주식 투자 전략입니다. 네, 이은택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전략 이은택입니다. 증시 하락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최근 증시 약세 원인은 연준의 긴축, 경기 정점, 델타 변이 이 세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이 요인들을 하나하나 본다면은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최근에 이 세 가지 문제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연준 긴축이나 경기 정점 모두 증시에 어느 정도 선반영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1월 중순 이후에 거의 7개월, 8개월째 증시가 기간 조정을 통해서 이를 소화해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미 선반영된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완전히 끝났다고 보기 힘든 게 연준의 긴축이 경기가 둔화되는 사이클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과거에 연준의 긴축이 경기 확장 국면에서 나올 때는 증시의 충격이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지금과 같이 이미 경기가 정점을 찍고 둔화되는 상황에서 연준의 긴축이 나왔을 때는 달러 강세와 함께 외국인 자본의 유출이 나오면서 신흥국 증시에 특히 큰 부담으로 작용했던 것들이 일반적인 상황들입니다. 여기에 델타 변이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사실 델타 변이의 치사율이 낮기 때문에 경제적인 영향이 크지 않다는 데 동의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백신 접종률이 높은 선진국 중심의 얘기고요. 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백신 접종률이 낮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경제의 부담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연준의 긴축까지 소화하게 되기 때문에 신흥국 증시의 충격이 좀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두 가지 결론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당초에 저희 전망대로 여름 7, 8월 달에는 증시의 조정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향후에도 추가적인 외국인 매도와 주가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레벨로는 200일선이 있는 약 3040포인트 부근에서는 분할 매수 대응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두 번째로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증시에는 긍정적인 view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오면서 기간 조정이 점점 마무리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상승장으로 다시 복귀할 에너지가 쌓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상당히 혼란스러운 시장이지만 이는 곧 분할 매수의 기회로 연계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최근 주가 하락의 배경을 세 가지로 꼽았습니다. 연준의 긴축, 그리고 경기 사이클의 정점, 그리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 세 가지인데요. 경기 둔화와 연준의 긴축이 지금 동시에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 신흥시장에는 좀 큰 부담입니다. 달러 강세와 함께 외국인 매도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름까지는 조금 더 추가적인 외국인 매도 그리고 주가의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주식시장의 긍정적인 view를 가지고 있는데요. 가을에는 기간 조정을 좀 마치고 상승장에 좀 복귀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 지점으로 제시드리고 있는 레벨은 200일선 부근인 3040포인트 코스피 기준입니다. 예, 다음은 미국의 크레딧 채권 시장, 하이 일드 채권에 대한 분석 리포트입니다. 네, 박준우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채권팀 박준우입니다. 미국 투기 등급 채권에 관한 자료를 작성을 했습니다. 저희 미국 하이 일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8월 초부터 조금은 방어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크레딧 스프레드라고 함은 기업들이 적용을 받는 가산금리이기 때문에 스프레드가 높다고 말을 하게 되면 안 좋다는 뜻이고 스프레드가 낮아지면 좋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6월 말 이후로 미국 투기 등급 회사채 스프레드가 40bp 이상 확대가 되면서 현재 지금 309bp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스프레드는 가산금리를 의미하는데 특히 투기 등급 같은 경우에는 펀더멘털이 조금 취약하고 대외 변수에 예민한 기업들의 위험을 나타내는 지표로 작용을 해서 경기 침체의 전조를 알리는 지표로도 활용이 많이 됩니다. 과거에는 주식시장 약세장을 앞두고 하이 일드 스프레드가 먼저 확대된 사례도 있었는데 특히 최근에는 이 하이 일드 스프레드와 주가지수와의 괴리가 발생하면서 주식시장 참여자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저는 이 하이 일드 스프레드를 약 5가지 정도의 지표를 통해서 좀 추정을 해봤습니다. 그 지표들은 여기에 좀 적어놨는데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결과적으로 나온 값은 현재 8월 17일 기준은 240bp, 연말 기준으로는 약 320bp 정도의 스프레드가 예상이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결과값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현재 309bp 정도의 스프레드는 적정 수준보다 높은 상태이긴 한데요. 그 뜻은 펀더멘털이 좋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를 적극 매수 시그널로 해석하는 것은 되게 위험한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하이 일드 스프레드는 추정치의 적정 범위 내에 있고 이를 적극 매수 시그널보다는 현재 펀더멘털이 유지된다면 스프레드의 추가 확대 여력은 크지 않다고 해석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스프레드 추정치가 7월 말보다 지금 8월에 조금 상승을 하고 있고 이 방향성이 지속될 경우에는 실제 스프레드도 추가 확대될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연말 스프레드를 324bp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추정치의 기본 시나리오는 연말까지 테이퍼링이 공식화되고 미국의 경기 감속이 이어진다는 가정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스프레드보다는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는 환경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특히 비관적 시나리오, 제가 가장 크게 꼽은 비관적 시나리오는 연준의 테이퍼링이 빨라지는 것을 더해서 기준금리 인상 시점도 앞당겨질 경우에는 경기 감속, 기대 인플레이션 반락, 그리고 은행의 대출 태도 등이 조금 긴축적으로 변화하면서 하이 일드 스프레드가 확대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정확하지는 않지만 제 모델의 추정치는 약 390bp 정도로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저는 채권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여전히 하이 일드를 상대적으로 국채나 투자 등급 대비 선호를 하고 있지만 조금씩은 점차 방어적 대응이 필요한 시점으로 판단하고요. 지금 투기 등급 회사채를 좀 많이 들고 있는 분이라면 그 비중을 조금씩 축소할 것을 권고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하이 일드 채권은 이제 투기 등급 채권입니다. 네, 국채 대비해서 국채 금리 대비 금리 차를 high yield spread라고 부르는데요. 경제가 좋을 때 스프레드가 축소되고 주가가 오르는 방향이 같은 방향인데 최근 이 주가와 high yield spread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변수로 추정했을 때 추정치의 방향은 점진적으로는 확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그 강도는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결론이었고요. 그래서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최근에 좀 디커플링 되고 있긴 하지만 크진 않을 것이라는 내용하고 채권만 운용하시는 포트폴리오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이 일드 채권에 대한 비중을 점진적으로 좀 축소하자라는 코멘트였습니다. 다음은 브라질 금융시장, 주식과 채권시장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이창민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흥시장 담당하는 이창민입니다. 브라질 국채 10년물 연말 금리는 9%, 달러 헤알 환율 범위는 4.8에서 5.1 헤알을 전망합니다. 보베스파 지수 목표가는 14만 5천 포인트, 17일 종가 대비 23% 추가 상승 여력이 있고요. 단기 투자 선호도 비중 확대를 유지합니다. 최근 물가 압력과 정치 리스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테이퍼링 이슈에도 자유롭지는 못하고요. 국채 10년물 금리는 리스크 해소 과정을 거치면서 점진적으로 하락을 할 것이고요. 특히 브라질 증시의 가격 매력이 빠르게 부각될 것입니다.
브라질 경기 회복세는 앞서 들으셨지만 양호합니다. GDP 월간 대리 지표인 경제활동지수는 6월에도 좋았습니다. 7월 수출 수입액은 전년 동월 대비 각각 31%, 54% 증가했고요. 7개월 누적 무역 수지는 444억 달러 흑자로 전년 대비 48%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제조업과 서비스업 데이터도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7월 제조업 PMI는 6월보다 좋았고요. 서비스업 PMI 역시 6월에 처음으로 기준선을 상회한 이후 7월에도 반등을 했습니다. 실제로 서비스 인덱스는 코로나19 이전 수준까지 회복을 했는데요. 서비스 섹터가 브라질 경제의 70% 수준을 차지하는 만큼 3분기 고용시장 회복에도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것입니다. 반대로 물가와 정치 리스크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7월 소비자 물가 지수는 전년 동월비 9% 상승해서 2016년 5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물가 구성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운송, 음식료, 주거비 항목이 전년 동월 대비 10%대 상승해서 저소득층의 구매력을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부의 복지 지출 확대는 불가피합니다. 다만 지지율이 현재 바닥권을 기고 있는 현 정부가 내년 대선을 위한 정략 도구로 활용하고자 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장기적인 예산이 투입되는 복지 정책을 추진하는데 일회성 수익으로만 자꾸 충당하려는 게 현재 재정 우려로까지 번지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정치 리스크가 브라질 금융시장에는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할 것입니다. 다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현재 10%를 뚫고 올라간 국채금리는 이러한 리스크 해소 과정을 거쳐서 연말까지는 9% 수준으로 점진적인 하락을 전망합니다. 더 관심 있게 지켜볼 곳은 주식시장입니다. 보베스파 지수는 6월 고점에서 10% 정도 하락했고요. 연초 대비로는 마이너스 1% 성과로 저조합니다. 반면에 12개월 선행 이익 전망은 연초 대비 53% 상향 조정돼서 valuation multiple은 현재 9배를 하회하고 있습니다. 7월에 매도를 연출했었던 외국인 투자자도 8월 들어서는 다시 순매수로 전환을 했고요. 리스크가 가격에 반영이 되고 있는 만큼 브라질 주식의 단기 비중 확대 의견 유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질 국채 10년물은 연말 9% 정도로 금리가 좀 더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달러 대비 헤알화 환율도 4.8에서 5.2 헤알로 헤알화의 강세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종가 기준으로 보면 한 20% 정도 단기적으로 좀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비중 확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경제지표는 괜찮은데요. 인플레이션에 따른 구매력 감소, 그리고 보우소나로 대통령의 포퓰리즘 정책 때문에 고질적으로 재정 우려를 낳고 있는 것이 지금 브라질의 걱정입니다. 그러나 10년물 금리는 일시적으로는 지금 10%를 상향했지만 추가 상승은 좀 제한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정치적인 리스크들이 좀 해소되면서 점차 하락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채권보다는 주식을 오히려 좋게 보고 있고요. 주가가 최근에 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valuation multiple이 상당히 좀 싸졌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중기적으로 해소될 리스크인 정치 리스크는 헤알화 자산 가격에 충분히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단기적인 투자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합니다. 다음은 기업 분석 순서입니다. SK텔레콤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김준섭 연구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통신섹터 담당 김준성입니다. SK텔레콤에 대한 업데이트입니다. 지난 2분기 SK텔레콤은 시장의 기대에 부합하는 실적을 보였습니다만 최근 주가를 보면 MSCI 지수 비중 축소 이슈 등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오히려 SK텔레콤의 새로운 배당 정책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배당 정책을 감안하면 목표 주가 상향한 35만 원을 제시하면서 buy 의견을 유지합니다. 일단 새로운 배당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은 지난 2분기 실적 발표 때 새로운 배당 정책을 공개를 했는데요. 즉 분할 후 존속회사의 EBITDA에서 CAPEX를 지출하고 남은 재원의 30에서 40% 내를 배당 총액으로 결정하는 정책입니다. 지난 SK텔레콤의 배당 재원이 매년 7천억 원 수준으로 일정한 정액 배당 정책을 유지했던 것에 비하면 실적이 증가하면서 배당이 늘어나는 정률 배당 정책으로 바뀌었다라는 점이 의미가 있는데요. 일단 2023년까지 배당 재원을 계산을 해보면 8,500억 원에서 9,300억 원 수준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는 직접적인 주가 동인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은 MSCI 지수 비중 축소 이슈입니다. 8월 MSCI 지수에서 SK텔레콤이 차지하던 비중이 축소되기로 함에 따라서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MSCI의 비중 축소 이유는 외국인 추가 매수 여력이 감소했다라는 점입니다. 즉 펀더멘탈과는 관계없는 이슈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주가가 영향을 받고 있다는 점은 오히려 지수 비중 축소가 실행되는 8월 31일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SK텔레콤에 대해서 목표 주가 35만 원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SK텔레콤에 대한 목표 주가를 35만 원으로 16.7% 상향 조정하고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합니다. 투자 포인트는 중기 배당 정책에 대한 변경이고요. MSCI 지수 편입 비중 감소에 따른 과도한 우려가 있었고 분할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중기 배당 정책 변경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2023년까지 분할 후 존속회사의 EBITDA에서 CAPEX를 지출한 후에 남은 재원의 30에서 40% 내에서 배당을 결정하는 정책인데요. 연간 그동안 한 7천억 원 정도의 배당 재원이 있었다면 앞으로는 실적이 좋아지는 거에 따라서 배당이 한 8,500원, 8,500에서 9,300원 정도까지 증가할 것이라는 예상이었습니다. 이런 배당 정책의 변화가 주가 상승에 바탕이 될 것이다라는 평가였습니다. 네, 다음은 농심에 대한 실적 리뷰입니다. 이선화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식료 담당 이선아입니다. 농심 2분기 리뷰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심에 대해 투자 의견 buy와 목표주가 40만 원을 유지합니다. 농심이 2분기 실적이 다소 아쉽게 나타났지만 하반기부터는 라면 가격 인상이 반영되고 국내에서의 높은 시장 지배력을 바탕으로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농심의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3% 감소한 6,479억 원, 영업이익은 58% 감소한 173억 원으로 영업이익 기준 컨센서스인 199억 원을 하회를 했습니다. 작년 2분기에는 코로나19 사재기 수요로 인해서 특별한 판촉 활동 없이도 매출이 크게 신장했는데요. 그러나 올해 2분기는 한국과 중국에서 매출이 역성장했고 곡물가가 상승하면서 늘어난 원가 부담과 함께 신제품 출시로 인해 판촉 비용이 늘어나면서 영업이익 감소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하반기부터는 가격 인상 효과가 기대되는데요. 2분기 실적을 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농심은 약 5년 만에 8월 16일부터 국내 라면 판가를 평균 7% 정도 인상을 했습니다. 우선은 지난 7월 말에 가격 인상을 예고했기 때문에 약 2주간 유예기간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사재기 수요가 발생하면서 3분기보다는 4분기부터 인상 효과가 본격적으로 반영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국내 라면 가격을 인상 단행했는데요. 해외에서도 가격 인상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2017년 8월 가격 인상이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가격 인상 가능성이 가장 높게 거론되고 있고요. 연말 미국 제2공장 가동이 시작되면 북미 지역에서 외형 성장세가 더욱 가파르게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2분기 실적을 저점으로 3분기와 4분기 영업이익이 매분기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 리포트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농심의 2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58% 감소한 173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하회했습니다.
작년에는 2분기에 코로나19 사재기 수요가 있었습니다만 올해는 이러한 높은 작년의 기저효과 때문에 매출액이 역성장했고요. 고정비 부담이 증가하면서 이익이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5년 만에 지난 8월 16일 날 국내 라면 가격을 6.8% 인상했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이런 가격 인상이 좀 반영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국내에서의 높은 시장 지배력을 바탕으로 해서 매출에 대한 성장이 기대된다라는 평가였습니다. 2분기를 저점으로 3분기, 특히 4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해서 계속해서 계속될 것으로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투자의견 buy와 목표 주가 40만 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순서입니다. 태경케미칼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성현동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몰 캡 담당 성현동입니다. 태경케미컬에 대한 업데이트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경케미컬은 이제 액체탄산과 드라이아이스의 매출액 기준 시장 점유율 1위인 국내 사업자입니다. 상반기 실적이 상당히 양호하게 나타났는데요. 상반기 누적 기준 실적은 매출액 264억 원, 영업이익 65억 원으로 영업이익은 93% 전년 동기 대비 성장하고 영업이익률은 24.8%를 기록했습니다. 이 부분은 탄산가스 제품의 수급 불균형이 심화됨에 따라서 탄산가스의 원재료와 제품의 스프레드 확대의 영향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수요 측면에서 살펴보시면 온라인 새벽 배송과 택배 시장의 성장으로 드라이아이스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쿠팡이나 마켓컬리, 헬로네이처 등을 이미 고객으로 확보를 하고 있고 그 전방 시장의 성장에 따라서 드라이아이스 수요가 급증하면서 2015년에서 17년에 연간 ASP가 173원 정도를 기록을 킬로그램당 ASP가 173원 정도였었는데 2020년에는 243원, 그리고 올해 1분기에는 261원, 2분기에는 283원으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의약품 콜드체인이나 반도체 세정 등으로 신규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기존의 최대 수요처였던 조선업에서는 수주 회복에 따라서 용접용 액체탄산의 수요 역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우호적인 시장 상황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원재료 측면에서는 이 탄산가스 제품의 원료는 CO2인데요. 이 CO2 같은 경우에는 후방산업인 정유화학이나 석유, 주정 등의 사업에서 발생하는 부생가스를 원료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인위적인 공급 증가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태경케미컬 같은 경우는 국내 타 경쟁사와는 다르게 롯데케미칼, 한화토탈, 그리고 에어리퀴드 코리아와 같은 다변화된 원료 수급처를 확보함에 따라서 킬로그램당 평균 원재료 가격은 30원 미만으로 양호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태경케미칼은 액체 탄산과 드라이아이스 매출액 기준으로 시장 점유율이 25%, 29%인 국내 1위 사업자입니다. 상반기 영업이익이 65억 원으로 전년 대비 93% 증가했고요. 매출액도 264억 원으로 12% 전년 대비 증가를 했습니다. 주로 제품 수급 불균형에 따라서 탄산가스의 원재료와 제품 스프레드 확대가 영향을 끼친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 새벽 배송 그리고 택배 시장의 성장으로 드라이아이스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요. 판매 가격도 지속적으로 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의약품 콜드체인용 그리고 반도체 세정용 등의 이 신규 수요도 생기고 있고, 기존의 최대 수요처였던 조선업 수주 회복에 따른 우호적인 시장 상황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10시 모닝 인사이트는 SK텔레콤입니다. 김준섭 연구원이 준비하고 있고요. 이상으로 오늘 모닝 LIVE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